네, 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젼스 김도헌입니다. 오늘은 소소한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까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해 주셨던 그 내용, 전원 케이블이 네, 음향에 도움이 됩니까? 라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누면서 어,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론적으로 어떤 배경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좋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아셔야 되는 것은 모든 음향 장비들은 전기의 공급을 받고선 동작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음향 장비는 그냥 흔히 얘기하는 벽전기, 그러니까 교류 신호죠. 교류전기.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 볼트로 되어 있는 교류전기를 사용을 해서 동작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것 때문에 교류 신호를 사용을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음향 장비의 구동 방식은 뭐 대부분의 대부분의 구십구 퍼센트의 전자회로들은 모두 다 교류를 사용하지 않고 직류를 사용합니다. 음향도 마찬가지로 직류가 힘의 원천이 됩니다. 구동의 원천이 돼요. 그렇다면 교류 신호를 쓰고 있는 이백이십 볼트에서 어떻게든 직류로 바꾸어줘야 되는 그런 장치가 필요하겠죠. 그런 것을 보통 파워 서플라이, 예, 피에스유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모든 음향 장비에는 이 파워 서플라이를 가지고 있는데 내장되어 있는 형태이거나 아니면 외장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장되어 있는 형태 같은 경우는 흔히 얘기하는, 우리 얘기하는 벽전기에 꼽는 그 전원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그냥 바로 사용하는 것이고요. 외장형으로 되어 있는 애들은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아답터라는 <laughs> 것에 전기가 연결이 되고, 그 아답터를 통해서 조그마한 커넥터로 장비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거죠. 둘 다 큰 차이가 없어요. 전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외장형 파워 서플라이를 사용하는 게 사실 조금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이 피에스유, power supply는 전자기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자기장이 오디오 장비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파워 서플라이를 내장하게 되면 이 전자기장을 차폐할 수 있는 회로가 안에 좀 들어있어, 회로가 아니라 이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구조체가 들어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어, 오디오 장비들은 전원부를 내장을 했다, 파워 서플라이 내장했다고 하면 이 파워 서플라이 부분을 따로 만들고 그 부분이 차폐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구조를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음향 장비는 이렇게 직류를 사용하는데요. 우리가 얘기하는 전기 코드, 전기선을 좋은 걸로 바꾸면 음질이 좋아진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원 코드를 바꾸면 음질이 향상될 수 있습니까? 라는 것의 답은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원선에 그렇게 큰 돈을 들여야 될 필요가 있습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저희 대답은 아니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보다 현명하게 음질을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설명을 드릴게요. 전원 케이블은 말 그대로 장비와 벽전기 간에 연결을 해주는 그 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선에 굉장히 비싼 돈을 들여서 그 선을 바꾸게 되면 음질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집니까? 그러면 좋아질 수도 있고 좋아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거기에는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음질에는 크게 두 가지가 될 겁니다. 말 그대로 그 앰프 부분이 굉장히 잘 동작을 해서 소리의 품질이 실질적으로 좋아지거나, 두 번째, 전기로부터 유입되는 노이즈를 차폐를 해서 어, 막아서 앰프가 노이즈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할 겁니다. 두 개를 한번 나눠서 얘기를 한다면, 아까 뒤에 얘기했던 전기를 좀 정류를 하거나 노이즈를 차폐를 해서 조금 더 아이솔레이션을 해서 조금 더 좋은 품질의 오디오가 재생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까? 라고 한다면, 네, 뭐 어떻게 케이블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럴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 항상 말씀드린 게 있죠. 그러면 벽 속에 있는 전기는 신경 쓰셨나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그거 어차피 벽전기에 꼽을 거 아니에요. 그 벽전기는 말 그대로 그냥 되게 단선, 뭐 이 점 오 스퀘어, 뭐 일 점 오 스퀘어짜리 단선 케이블이 그냥 내려와 있는 거예요. 그거는 뭐 차폐도 없어요. 물론 주름간에 돼 있으면 다행인데 플라스틱 뭐 씨디관에다가 이렇게 해놓는 경우들도 꽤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벽에서 오는 그 벽과 다른 반대편 벽에서 오는 전자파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어차피 전기에 노이즈가 실려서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벽전기가 흔히 두꺼비 집이라고 얘기하는 이 전원 분배를 해주거나 하는 이 전원 판넬들이 있죠. 네, 뭐 전원 판넬들의 브레이커가 다 연결이 돼 있고 회로가 나눠져 있는데, 거기서 회로가 제대로 나눠지지 않았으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그 벽전기에는 전열 장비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모터가 연결되어 있는 장비들, 흔히 얘기하는 에어컨이나 냉장고나 선풍기나 이런 것들이 함께 연결이 돼 있으면 그런 모터가 회전하면서 생기는 노이즈가 그대로 여러분들 오디오 장비에 타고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벽전기로부터 내 앰프나 내 오디오 장비에 연결한 그 케이블이 아무리 잘 차폐가 되어 있고 아무리 잘 그쪽을 통해서는 노이즈가 들어오지 않는 환경이 된다 손치더라도 그 앞에 있는 모든 전기 연결들을 통해서 노이즈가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단순하게 그 짧은 구간만 차폐를 한다고 해서, 짧은 구간만 좋게 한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그 앞에 있는 모든 잡소리들과 노이즈들이 정류가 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그 케이블 자체에서는 효과를 볼 수 있지만 결론적으로 출력되는 그 출력 환경에서는 큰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는 것이에요. 일예로 이런 거예요. 많은 교회들이 제일 걱정하고 제일 문제를 삼는 게 무엇이냐면, 그 자기네 교회가 뭐 상가에 있는 교회다, 뭐 자기네 강당이 뭐 어느 큰 건물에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건데 엘리베이터가 동작할 때마다 삐 노이즈가 나요. 그 노이즈는 어디서 들어오는 거냐면, 여러분들 아무리 그 오디오 시스템에 전기선을 좋은 걸 쓰고 내가 그 나의 공간에서 그 홀에서 또는 그 예배당에서 전기공사를 아무리 잘했어도 건물 자체에 있는 그 한전에서 보내주는 일 차 측에 있는 티알에서 분리가 엘리베이터와 사용하고 있는 전열 장비가 같이 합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동작할 때마다 엘리베이터의 노이즈가 역으로 타고 들어와서 여러분들 오디오 장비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환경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거는 아무리 내가 앰프라든지 내 오디오 장비의 케이블을 바꾼다 하더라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런 데에는 오히려 그런 전기적인 노이즈를 차폐할 수 있는 다른 장비들을 사용을 해야 돼요. 제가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뭐, 어, 뭐 surge protect 기능이 들어있는 전원 정류 장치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전기 정류 장치라는 게 따로 있어요. 그런 거는 뭐 이엠아이 필터라든지 알에프아이 필터라든지 전기에서 타고 들어오는 이런 고주파 노이즈 같은 것들을 제거할 수 있는 회로를 내장하고 있는 뭐 전기 purify를 할 수 있는 장비들이 있어요. 차라리 그런 장비를 거쳐야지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케이블 상에서의 차폐를 통해서 노이즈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에는 그 짧은 구간에는 그게 가능하겠지만 근본적으로 벽전기를 통해서 건물에 연결되어 있는 전기를 통해서 그 다른 곳에서 유입되는 그 노이즈들은 차폐할 수 있느냐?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게 아까 얘기한 그런 노이즈에 대한 부분이고요. 두 번, 어, 두 번째로 말씀드리면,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전기를 잘 보내줘서, 어, 잘 보내줘서 앰프라든지 오디오 장비가 잘 구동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까? 라고 한다면 네, 그거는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고급 케이블들은 대부분 보게 되면 상당히 두꺼운 전원 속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이 점 오 스퀘어가 아니라 뭐 사 스퀘어나 육 스퀘어로 되어 있는 애들도 있기 때문이죠. 무슨 얘기냐? 전기가 정말 잘 흐를 수 있는 깨끗한 전기 파이프가 연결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을 흘려줘야 되는데 물을 흘려주는 호스가 되게 얇은 호스가 아니라 두껍고 깨끗한 호스가 연결이 돼 있어서 전원 공급을 아주 편안하게 잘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기적인 병목 현상이 생기지 않도록 되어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제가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좋아질 수 있습니다라고 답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또 마찬가지예요.
왜냐? 벽전기 콘센트에 꼽았다면 그 벽 속에 있는 선들은 보통 일 점 오 스퀘어나 이 점 오 스퀘어의 단선으로 되어 있는 전기선을 사용합니다. 걔네가 갖고 있는 전기적인 용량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앰프나 오디오 장비들과 연결하는 그 케이블이 아무리 좋아도 벽 속에 있는 그 전기 케이블의 용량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전원 공급을 해주는데 그, 그 구간, 그 전기선이 있는 구간에서는 병목 현상이 없을 수 있지만 그 앞 구간, 앞 구간에서는 병목 현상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효과를 낼 수는 있지만 그 짧은 구간에서의 병목 현상은 없을 수 있지만 근본적인 전원 공급을 통해서 나오는 그 벽전기에서의 병목 현상은 아, 해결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이어서 제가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좋은 전원 케이블 사용했을 때 좋아질 수도 있고 안 좋아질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현명하게 판단을 내린다면 저라면, 저 같은 오디오 하는 사람이라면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용하고 있는 오디오 장비의 전원 케이블을 한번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전원 케이블 다 똑같이 생겨 있는 검은색 전원 케이블을 그냥 사용하는데 그 케이블들이 용량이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집에 굴러다니는 그런 전원 케이블 사용을 하게 되면 영 점 칠오, 어, 스퀘어짜리, 영 점 칠오 스퀘어 미터짜리 케이블 사용하게 됩니다. 영 점 칠오 케이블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건 용량이 작아요. 이 용량이 작아서 병목 현상이 그 케이블에 생길 수 있어요. 이 케이블이, 이 케이블이 보통 영 점 칠오, 그 다음에 일 점 오, 일 점 오 스퀘어짜리도 있고 이 점 오 스퀘어짜리도 있습니다. 이 점 오 스퀘어 같은 경우는 용량이 굉장히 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일반적으로 제조해서 나오지 않고 저희 같은 프로들은 직접 전원 케이블을 만들죠. 이 점 오 스퀘어 이상일 경우. 그래서 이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 점 오 스퀘어, 사 스퀘어, 뭐 육 스퀘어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올라감에 따라서 용량이 다 달라져요. 한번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쓰고 있는 영 점 칠오 같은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차트에 나오지도 않아요. 그냥 집에서 쓰는 가정용에서는. 근데, 어, 이 점 오만 보더라도, 어, 이 점 오 스퀘어만 보더라도 이 킬로와트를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앰프가 이 킬로와트짜리, 이천 와트짜리 앰프다. 뭐 이런 거 사용하시는 데 되게 많을 거예요. 뭐 교회라든지 종교단체라든지 이런 데에서는 이 킬로와트짜리 앰프를 사용하는 경우 생각보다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킬로와트짜리 앰프의 출력을 모두 다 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사용하는 파워 케이블, 그러니까 앰프와 연결하는 그 케이블은 적어도 이 점 오 스퀘어 이상은 돼야 돼요. 혹시 확인해 보세요. 영 점 칠오로 돼 있는 거 아닌가? 그러면 그 케이블에서 병목 현상이 생겨서 이 킬로와트를 다 끌어다 쓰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천 와트짜리 앰프를 사용해 놓고 이천 와트를 다 내지 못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단순하게 전원 케이블만 어, 정말로 어, 이 점 오 스퀘어로만 바꿔주기만 하더라도 갑자기 앰프가 훨씬 잘 구동되면서 음질이 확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 너무 고가의 전원 케이블보다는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전원 케이블보다 훨씬 더 두꺼운 전원 케이블을 사용을 하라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차폐는 그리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그 짧은 구간에서 전기적인 노이즈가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은 생각보다 적고, 대부분의 전기적인 노이즈는 그 이외의 건물이라든지 벽전기를 통해서 들어오는 노이즈가 더 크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접지라든지 아니면 전원 정류 장치를 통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음질을 확 좋게 만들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거는 지금 사용하는 앰프나 오디오 장비의 전원 케이블의 병목 현상, 전기적인 병목 현상이 생기지 않도록 두꺼운 케이블을 사용을 하라는 것이죠. 이 점 오 스퀘어 또는 일 점 오 스퀘어의 두꺼운 케이블도 얼마 안 해요. 몇천 원에서 만 원, 이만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십, 수백만 원짜리 전원 케이블에 투자하기보다는 사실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오디오 장비의 전원 케이블을 사실 일 점 오 스퀘어 이상, 이 점 오 스퀘어 이상의 병목 현상이 생기지 않는 아, 그런 케이블로만 바꿔줘도 여러분들 오디오는 훨씬 더 좋은 소리를 내줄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오디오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야. 컴퓨터도 마찬가지예요. 사용하고 있는 요새 컴퓨터들 뭐 게임을 한다고 뭐 알티엑스 뭐 이십, 이공칠공, 이공팔공, 뭐 삼공칠공, 삼공팔공 뭐 그런 그래픽 카드 꼽혀 있는 애들은 파워 서플라이가 막 천 와트 정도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천 와트 정도를 아주 여유 있게 전기를 쓰기 위해서는 최소 일 점 오 스퀘어 이상, 예, 또는 뭐 이, 가능하다면 이 점 오 스퀘어 정도 되는 전원 케이블을 써줘야지 여러분들 컴퓨터가 안정적으로 잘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오디오뿐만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디오는요, 실제 사용을 할 때 그 뭐 제가 보니까 앰프에서 정격 용량이 뭐 몇 암페어 또는 몇 킬로와트라고 해 있는데 이건 맞는 겁니까? 왜냐하면 스펙상에 써 있기로는 이게 사천 와트라고 하는데 어, 소비 전력을 보니까 팔백 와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라고 돼 있어요. 왜냐하면 소비 전력이 그렇게 낮게 나오는 이유, 특히 뭐 삼분의 일이나 팔분의 일 정도의 그 스펙보다 그 정도로 낮게 나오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한 시간 동안에 사용하는 평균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디오 신호는 순간적으로 치고 빠지고 보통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격 용량을 얘기를 할 때에는 그 앰프가 낼 수 있는 최대치의 한 팔분의 일 정도 수준의 레벨을 기준으로 해서 정격 용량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용량만 믿고선 여러분들 오디오 시스템의 전원을 구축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오디오는 킥 소리가 팍 나오는, 순간적으로 빵 하고 나오는 그 사운드를 할 때에는 앰프가 낼 수 있는 최대치를 다 써요. 팍 하고 튀어 오릅니다. 그때 그 짧은 순간에 전기를 확 땡겨 쓸 수 있어야 돼요.
그 전기를 확 당겼을 때 전원 케이블이나 여러 가지가 병목 현상이 생기지만 않는다면 순간적으로 펑 치고 나오는 그런 사운드를 아주 잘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들을 때 오디오가 우와 진짜 감동 있고 되게 다이나믹하고 정말 소리 표현이 정말 잘 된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 짧은 시간, 평, 평소에는 팔분의 일 정도의 전력밖에 사용하지 않지만 음악이 빠밤 하고 나오는 그 짧은 빠밤 하는 그 순간에 앰프가 낼 수 있는 최대 전력을 쫙 뽑아낼 수 있도록 전기 케이블들의 용량을 충분하게 구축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오디오 음감 생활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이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오디오 장비의 전원 케이블 한번 확인하셔서 내가 영 점 칠오를 쓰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적어도 일 점 오 이상은 사용을 하시기는 권장해드리니 그렇게 바꿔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만 바꾸더라도 음질이 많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특히 다이나믹한 음악 조금 크게 듣게 되면 그런 느낌을 확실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전원 케이블을 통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노이즈를 제거할 수 있느냐, 그 짧은 구간은 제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실질적인 노이즈는 다른 데에서부터 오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거, 거기에 그렇게 큰 신경을 쓸 필요는 없다라는 결론이고요. 그리고 그 고급 전원 케이블을 통해서 들어오는 전기의 그 공급, 병목 현상을 없앨 수 있는 충분한 그런 파이프 용량은 네, 인정할 만큼 좋지만 거기에 그렇게 큰 돈을 들이기보다는 저는 지금 영 점 칠오 두께로 되어 있는 케이블을 일 점 오나 이 점 오 스퀘어짜리로 바꿔서 효과를 더 보시는 것이 조금 더 현명한 음감 생활을 하는 여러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전기 케이블, 네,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렇게까지 큰 돈을 쓸 필요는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린 거고요. 현명한 음향생활, 음감생활을 할 수 있도록 오늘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요. 다음에도 좀 더 재미있는 음향 이야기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줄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